안녕하세요. 노션업입니다. 오늘은 지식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템플릿에서 좀 중요한 부분이라서 좀 주의 깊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지식관리라는 거는 티아고 포르테의 PARA 기법을 적용한 시스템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PARA는 프로젝트 영역 자원 보관소의 앞글자를 따온 겁니다. 프로젝트는 마감 기한이 있고 명확한 완료 상태가 있고 일회성으로 끝나는 거라면, 영역은 마감 기한은 없지만 책임져야 하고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단기간에 다이어트를 한다거나 어떤 것을 제작해야 되는 프로젝트가 있다면 그것은 마감 기한이 있는 건데, 건강 챙기기라던가 좀 꾸준한 운동 이런 거는 프로젝트보다는 영역 쪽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자신이 흥미있는 분야가 있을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자신이 노래 듣는 걸 좋아한다던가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한다던가 그런 흥미가 있는 걸 자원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보관소는 완료된 프로젝트나 책임이 없어진, 이제 활동하지 않는 영역이나 흥미가 없어진 자원을 저장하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티아고 포르테가 나눠놓은 이유는 삶에 다양한 업무나 일이나 정보가 있는데 이것들이 뒤죽박죽 섞이게 되면은 그 당시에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저장을 해놨는데 나중에 꺼내서 쓰기가 매우 불편하고 관리하는 측면에서 비효율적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가지 속성에 따라서 나눠놨습니다. 저 이거를 써봤는데 매우 유용한 기법이고 많은 분들 사용하면서 검증한 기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영역 자원 보관소에는 이러한 예시가 있다는 거 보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식관리 시스템에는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프로젝트, 영역, 자원, 보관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놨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할 일 관리 안에 있는 프로젝트와 동일한 거여서 자세한 설명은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영역 자원 부분인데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영역 부분은 개인이랑 본업으로 나눠놨습니다. 이제 제가 본업 부분은 만들어 놓지 않았고 개인 부분만 몇 개 좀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자원은 흥미가 있는 것들을 보관하는 공간이라고 말씀드렸었죠. 다양한 것들을 미리 만들어 놨고, 보관소는 완료된 프로젝트나 책임이 없어진 영역이나 흥미가 떨어지는 자원 보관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영역이나 자원을 추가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여기 새 페이지 누르시고 여기에 자신의 영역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본업 같은 경우에 잘 눈에 띌 수 있도록 앞에 이니셜을 넣어서 설정하는 거를 티아고 포르테가 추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노션업이니까 앞글자를 따서 NU, 고객 관리에 대한 정보를 관리하는 곳이라면 고객, 이런 식으로 저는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는 사용자에 따라서 네이밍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이게 제 템플릿의 특징인데 안에 목표, 프로젝트, 노트, 레퍼런스, 학습 노트, 어떤 한 영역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의 정보를 여기 안에서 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DB와 연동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특정 분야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고 싶으시면 무조건 여기 영역 페이지에 오셔서 얻어가시면 됩니다. 물론 급한 자료는 이런 검색 기능을 통해서 찾을 수 있는 점 알고 가시면 되고요. 보통의 사람들은 이렇게 정리를 해놓지 않아서 저장된 자료를 찾느라 시간 낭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PARA 기법을 통해서 잘 연동만 해둔다면 그냥 내가 필요한 지식에 대한 페이지에 가셔서 정보를 보기만 하면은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 영역 자원 부분은 오랫동안 사용하고 누적시켜 봐야만 이게 진가를 발휘하고요. 꾸준하게 정보를 저장하고 정리해 나가시면 편리함을 엄청나게 체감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여기는 제가 사전에 만들어 두기는 했는데 이제 티아고 포르테가 말하는 건 미리 만들어 두지 말라고 말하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자신이 필요한 정보들을 정리하기 위함이 주 목적인데 미리 만들어 놓고 그 페이지를 빈 공간으로 활용을 한다면 그거는 비효율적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일단 템플릿을 활용하면서 여러 정보들을 저장을 해두시고 카테고리가 생각나시면 그때그때 여기 안에서 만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용자에 따라서 이거는 없애시거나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관소가 있는 이유는 이게 프로젝트가 끝났다고 해서 이거를 삭제해버리면 문제가 되는 게 여기 세컨드브레인에서 주로 말하는 게 중간 패킷이라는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중간 패킷은 똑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음을 주 목적으로 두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유튜브 컨텐츠를 계속 계속 만들어 나가야 하는 상황에 있을 때는 처음에 컨텐츠를 만들 때 고생을 좀 하면은 두 번째부터 쭉 쉬워지잖아요. 근데 두 번째 컨텐츠도 처음과 마찬가지로 1에서 100까지 수작업을 해야 된다면 매우 불편함을 느끼고 시간적인 측면에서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끝난 프로젝트라도 저장을 해놨다가 나중에 비슷한 프로젝트를 도입할 당시에 이 보관소에 가셔서 유용한 정보들을 쭉 확인하시고 이제 필요하면은 추가 연동을 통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프로젝트나 영역 자원 안에 여러 항목들을 볼 수 있게끔 추가를 해놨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관소 부분은 주간, 월간 회고에서 점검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그 회고 때 주의 깊게 점검하고 나한테 필요한 거를 좀 뽑아서 쓸 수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템플릿의 코어가 되는 지식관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기 지식관리 안에 있는 것을 중심으로 모든 데이터가 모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 이상은 무질서한 자료를 찾느라 시간 낭비를 안 하셔도 되고요. 이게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그냥 연관된 것을 클릭하기만 하면 되는 거라 정리 시간 대비 나중에 찾는 시간에 대한 효율이 어마어마하니까요. 이거는 잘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학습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어떤 것을 배워도 금방 잊어버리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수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 노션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